역전세 사라진 거 아니었어? 강동대장주 집주인 2억 토했다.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있었어요. 그 이유는
아파트는 망고쌤.
강동의 대장은 어딥니까? 예, 고덕 그라시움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전세값이 상승 국면은 맞죠. 서울의 전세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건 맞죠. 그러고 있는 와중에 역전세가 나가지고 2억을 토했다는 이야기죠. 2년 전 전세 고점, 2년 전에 전세가 되게 높았잖아요, 가격이. 그 가격 대비해서 지금 현재 2년이 지났는데 재계약을 할 때가 됐잖아요. 그때 가격보다 2억이 더 내렸다. 그래서 집주인이 다시 재계약을 하면서 2억을 돌려주게 됐다. 그런데 내년 서울 입주 물량이 급감하면서 전세값이 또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역전세는 약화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이걸 이제 알았어? <laughs> 자, 우리는 벌써 알았는데. 자, 서울의 전세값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2년 전 고점 대비 낮은 수준으로 역전세 거래가 여전하다. 우리가 이미 다 알아본 내용이었죠. 아실에 따르면 고덕 그라시움 34평이 전세가 지난달에 7억 원에 거래가 됐는데 요거는 2년 전에 9억 원이었다. 그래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면서 2억을 낮춰가지고 계약을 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죠. 역전세가 없어진 줄 알았는데 여전히 역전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이 역전세로 인해서 내년 초에 3개월이나 6개월 내에 급락이 올 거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자, 지난해 연말과 올해 초 같은 평년 기준으로 전세값이 5억, 6억에서 거래된 점을 감안하면 1, 2억가량 회복은 했지만 2년 전 고점보다는 낮은 수준이 맞다. 고덕 그라시움 건너편에 있는 아르테온이 그라시움보다는 조금 못하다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뭐, 예, 가격이 조금 싼 건 사실이에요. 아르테온도 만만치 않게 좋아요. 지난 3일에 7억 5천만 원의 전세 계약이 됐어요. 근데 이거는 10억에 계약했던 거를 7억 5천만 원에 했으니까 2억 5천만 원을 돌려줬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강동구 명일동의 래미안 솔베뉴는 원래 이제 강동구 그러면 이제 명일동의 대장 명일 솔베뉴죠. 삼익 아파트 재건축한 건데 한번 가보시면 이제 고덕 쪽이랑은 이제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여기 25평이에요. 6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요거 2년 전 보증금은 7억 6천만 원이었다. 그래서 보증금을 1억에서 2억 정도 내줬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우려했던 역전세 난은 비껴갔지만 역전세가 완전히 자취를 감출 정도로 전세값이 회복된 것은 아닌 상황으로 풀이된다. 요거인 거죠. 자, 그래서 박은갑 KB국민은행 부동산 수석위원은 역전세난까지는 아니더라도 내년 상반기까지 역전세 거래가 여전히 사라지긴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예전에 다 알아봤었는데 한번 보죠. 서울특별시 강동구 이 길이가 뭐냐면 길이가 역전세 평균 금액이고 이게 역전세 건수인데 자세히 보시면 강동구 같은 경우에 지금 시기가 이 정도인데 앞으로도 계속 역전세가 이렇게 있다는 거죠. 내년 초까지. 근데 이게 이제 점점 더 심해지는 건데 어쨌든 내년 가을까지는 이 역전세가 계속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작년 겨울처럼 미처 대비를 못한 상황에서 역전세가 발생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죠. 이미 대비가 돼 있겠죠. 그리고 작년 겨울에는 뭐가 있었어요? 다주택자들한테는 대출이 전혀 안 됐죠. 그런데 올해부터는 전세보증금 반환용으로 대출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미리 대비도 돼 있고 대비할 방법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역전세는 여전히 나겠지만 큰 영향은 없을 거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있었어요. 그 이유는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이 역전세가 언제 주로 있냐 하면은 여기 10월달, 11월달에 역전세가 가장 크게 발생할 거라고 이미 망고쌤의 그래프에서 나오고 있죠. 이 길이가 길수록 역전세가 금액도 크고 액수도 많은 거니까 이거는 건수고 요거는 금액인데, 근데 이번을 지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쑥 줄어든다는 거죠. 사실 10월, 11월 달이면 9월 달, 8월 달 이럴 때 이미 내놓고 계약을 진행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쑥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큰 고비는 지나버렸다. 그래서 앞으로 역전세는 상당히 줄어들고 해결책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르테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그라시움하고 입주 시기 약간 다르니까 전세 계약 건수가 언제 몰려있냐면 내년 봄에 몰려있죠. 지금은 요쯤이잖아요. 요쯤. 그래서 아르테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전세가 내년 봄에 1, 2월 달에 심해지니까 수능 끝나고 나면 12월이나 이럴 때 역전세가 발생하는 집들이 나올 거고, 혹여나 이런 경우에 역전세 때문에 급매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아르테온하고 그라시움이 역전세 시기가 조금씩 다르다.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8월, 9월 때가 피크였을 거고, 아르테온 같은 경우에는 올해 수능 끝나고 12월 정도가 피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본다. 그때 갈아타기 하시려고 째려보고 계시던 분들은 급매가 혹시 나오면 그걸 잡아라. 이렇게 제가 여름에 열심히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또 이런 기사도 있어요. 역전세난이요? 서울 아파트 전세값 더 올라요. 자, 왜냐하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이유가 있겠지만 입주 물량이 일단 줄어요. 비아파트 전세 기피, 전세 사기로 인해서 빌라나 오피 이런 데 있던 사람들이 전세를 안전한 아파트 쪽으로 계약을 하게 될 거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낮죠. 10억 하면은 전세가 50% 정도 되니까 평균적으로 5억, 6억 이러니까 깡통 전세나 전세 사기가 발생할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다. 그래서 아파트 쪽으로 수요가 몰리면서 반사 이익이 있다. 입주 물량 줄고 비아파트 전세 기피 현상 때문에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를 거다. 이런 이야기인데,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이유는 입주 물량 쪽도 있지만 전세 대출 금리의 하락이 중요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 상반기까지만 해도 우리가 걱정했던 거는 역전세난이었는데 오히려 전세 대란을 걱정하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답니다. 이유는 입주 물량이 줄고 비아파트 전세 기피 현상으로 상대적으로 아파트 전세가 반사이익을 얻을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문제는 여기에 더해서 가팔라지는 서울 아파트 전세 상승세. 이게 뭐냐면 지난 6월에 전세가 서울이 상승으로 반전한 다음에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거지. 그러니까 전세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입주 물량은 줄어들고 빌라나 오피스텔 전세 수요자들도 아파트 수요로 들어오고 이러면서 역전세난이 점점 줄어들고 희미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전세 대출 금리가 6%대에서 3%대로 떨어진 게 가장 큰 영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역전세난을 빠르게 해소하는 방법은 금리가 얼마나 빨리 떨어지느냐 달려 있는데 어쨌든 당분간은 금리가 빠르게 떨어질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잖아요. 내년 가을까지가 역전세가 계속될 건데 내년 가을 전에 금리가 빠르게 떨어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별로 없으니 결국에는 입주 물량이 적은 데는 역전세가 더 빨리 해소가 될 거고 입주 물량이 많은 곳은 역전세가 더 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아파트 보면 서울의 전세 가격 변동률 추이예요. 보시면 플러스 반전했잖아요. 이렇게 빠졌는데 요 정도 올랐다고 해서 역전세난이 해소되지는 않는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자, 공급 적은 데다가 수요가 지속 증가하면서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임대차 시장도 보니까 전세 거래가 월세보다 훨씬 더 많더라. 이런 이야기죠. 이 전세 거래가 월세보다 많은 이유는 뭘까요? 사람들은 판단을 하겠죠. 어떤 판단을 하죠? 내가 집은 사기 싫고 전세나 월세로 살아야 되면 전세를 선택해야 될까요? 월세를 선택해야 될까요? 이 판단 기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죠. 전세로 거주할 때 들어가는 비용, 월세로 거주할 때 들어가는 비용, 이 두 가지를 비교하지 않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똑같은 집에 월세가 100만 원이 나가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80만 원이 나간다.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세를 선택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 이자랑 월세를 비교해가지고 결정을 하겠죠. 물론 이거를 단순히 이자랑 월세 베이스로 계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흐름이 중요한 거예요. 전반적으로 월세 대비 전세의 매력도가 얼마나 개선되고 있느냐, 이런 흐름이 중요한 건데 우리는 그런 것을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전월세 전환율이 올라가면 월세 선호도가 떨어지고 전월세 전환율이 내려가면 월세 선호도가 올라가는데 지금은 전월세 전환율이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중이다 보니까 전세 수요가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임대의 총 거래 건수는 거의 일정한데 그중에 전세하고 월세 비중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비중을 결정하는 것이 전월세 전환율이다. 현재 전월세 전환율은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 전세의 매력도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전세를 계약을 많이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